예비고이 겨울방학, 수능과 내신 다 챙기는 계획. 저희는 이렇게 짜봤어요. 안녕하세요. 노을커피입니다. 저희 아이의 구체적인 계획을 공유해 봅니다. 아이마다 잘하는 과목, 못하는 과목이 다르고 무엇보다 선택 과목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을 수는 없겠죠. 힌트만 얻어서 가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고이는 어떤 해냐? 드디어 본격적으로 수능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국어에서 문학, 독서, 그리고 수학에서 수원, 수투, 그리고 탐구 과목들이 그렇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내신과 함께 수능 준비도 제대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뭐가 달라지냐? 그러니까 내신에서도 일부는 평가원 문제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내신 스타일로 편하게 공부했다면 지금부터는 공부를 수능 스타일까지 더 확장해서 해야 한다는 거죠. 일, 이 등급 상위권은 아마 그런 문제들로 나뉠 수 있겠죠. 이때 아이 성적에 따라서도 플랜이 달라질 수 있겠는데 저희 아이는 뭐 내신이 뛰어나진 않은데 또 뭐 던지고 바로 정시파 하기에는 좀 애매한, 좀 아까운 내신입니다. 결국 둘 다 챙기면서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계획 짜기에 앞서서 학교 커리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뭐 이를테면 수학 원, 투를 기본으로 하지만 추가적으로 기하를 하는 학교가 있고 확통을 먼저 하는 학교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이 학기를 다르게 나가기도 하고요. 학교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어, 수학 말고 다른 과목들도 일, 이 학기 수업이 학교마다 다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무작정 국수영탐 다 많이 하는 게 아니라 학교 수업 커리와 선택 과목들을 잘 고려해서 짜셔야 합니다. 어, 이건 학년 초에 학교에서 나눠준 교육과정 운영계획 소책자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없으면 학교 홈페이지를 찾아보시거나 선생님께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큰 계획은 어, 아이와 얘기했고 교재도 거의 다 아이가 골랐습니다. 구체적인 세부 일정도 아이가 다 짤 거고요. 어, 공부는 아이가 하는 거니까요. 어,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어, 내용은 국영수과 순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국어. 저희 아이 학교는 일 학기에 문학, 이 학기에 독서를 배웁니다. 대부분의 학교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번 방학은 문학을 육, 독서 삼, 어휘 일 정도의 비중으로 공부하려고 합니다. 기출 위주의 공부가 아니라 문학 작품을 다뤄주는 기본 공부를 하려고 해요. 어, 저희 애는 지난 여름방학에도 마음을 비우고 기초부터 다시 했었어요. 아, 중등 친구들이 많이 하는 첫 오감도 시리즈를 했는데 오히려 이 학기 내신과 모의고사 성적이 다 오르더라고요. 어, 아마 이렇게 흩어진 퍼즐 조각이 그때 맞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방학에도 기본 위주로 다지고 내신 공부할 때는 기출도 조금 더 풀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이가 국어는 중등 때 많이 하지 못해서 멀리 보고 가는 거죠.
뭐 친구들이 이 정도 수준의 책은 하더라 이런 거 다 의미 없습니다. 국어든 수학이든 아이 수준만 보고 맞춰서 해줘야죠. 물론 계속 쉬운 것만 하라는 게 아니라 수준에 맞게 하면서 더 많이 더 빠르게 따라가야죠. 일단 교재는 거의 이비에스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문학은 이비에스 국어 독해의 원리, 고전시가, 고전산문. 어, 이걸 보고 천천히 학기 중에도 이어서 현대시, 현대문학을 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이건 해법문학 시리즈나 오감도 최다문항 시리즈 아니면 모든 것 시리즈로 하셔도 됩니다. 다 좋은 교재들이라고 생각해요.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비에스 독해의 원리 시리즈가 있어서 그걸로 하려고요. 그리고 고전 부분은 이비에스의 윤혜정 선생님 강의도 있어요. 교재는 따로 없지만요. 어, 저희 애는 국어 인강 듣기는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들어줄지는 모르겠지만 잘 듣는 친구들은 이것을 보면서, 이거 보면서 공부하셔도 좋을 거예요. 학기 중에 내신은 출판사에 맞는 강의를 따로 챙겨도 좋겠지만 지금은 전반적인 공부를 하는 거고요. 어, 독서는 이비에스 국어 독해의 원리 독서. 어, 독서는 이 학기 내신이지만 꾸준히 일정량은 해야죠. 수능에서 고난도 문제는 대부분 독서니까요. 그리고 이비에스 어휘가 독해다. 주 일, 이 회만 하려고 합니다. 세 권을 같이 나가는데 아, 문학을 두 배 분량으로 빨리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국어 공부 시간은 두 시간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영어. 영어는 저희의 기준으로는 가장 흔들리지 않는 과목이에요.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잘 나와줘서 고맙죠. 어, 하지만 영어도 안 하면 바로 감 떨어집니다. 저학년 성적 믿고 대충 하면 안 돼요. 이번 수능도 일 등급이 육 퍼센트대로 거의 상대평가 수준이었죠. 성적이 잘 나와도 꾸준히 공부는 해야 합니다. 아, 저희의 교재는 이비에스 올림포스 고이 전국연합 학력평가 문제집을 보려고 합니다. 일 학년 때 이게 내신 교재였기 때문에 학년만 바꿔서 그냥 혼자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어휘도 이 안에 있는 것들만 외우고 넘어가려고요. 문법은 간단하게라도 이래도 하고 싶은데 이건 아이가 너무 싫다고 해서 어쩔 수가 없이 뺐어요. 그러니까 그 지문에 나오는 내용만 조금씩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겠다고 하는데 뭐 걱정은 돼도 제가 강제로 시킬 수가 없으니까요. 시간이 또 안 나기도 하고요. 만약에 영어가 불안한 중하위권이라면 어, 너무 두꺼운 책보다는 그 정승익 선생님의 개념 잡는 대박노트, 이걸 리딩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올인원으로 한번 전체 돌리시고, 어, 강의도 무료로 들으실 수 있고요. 어, 아무튼 저희의 영어는 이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수학.
아, 수학은 고이 공부의 중심이 되죠. 양이 고일 수학의 두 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 제대로 다져가면서 해야 합니다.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죠. 보통 수상, 수하는 중등 내내 준비하는 경우도 많은데 수원수투는 정말 짧은 시간에 응용까지 해야 하니까 쉽지 않아요. 잘해오던 친구들도 수포자 되는 순간이 있대죠. 그러니까 선행을 얼마를 해두었든 새로운 마음으로 단단히 준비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학교는 고이에는 기하를 합니다. 기하가 진로 과목이어서 부담은 덜 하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그 수학 과목 공부 양은 많아지는 거죠. 어, 교재는 주로 개념 원리 센으로 하는데 순서는 뭐 이렇게 하려고요. 방학에는 수원 먼저 개념 원리, 그 다음에 이어서 센을 하고, 그 다음 이어서 수투의 개념 원리 센을 하고, 삼월이 되면 다시 수원으로 돌아와서 이때는 내신 범위만큼만 일품, 고쟁이, 고난도, 뭐 그리고 기출을 계속 나가려고 합니다. 어, 수원 수투도 개념은 다 했었던 거지만 기본부터 빠르게 다시 다 하려고 하는 거죠. 어, 기하는 뭐 수원 수투 하면서 지겨울 때 함께 하려고 생각 중인데, 어, 처음 하는 거라 걱정이 되긴 해요. 그러니까 수학 공부 시간은 적어도 세 시간은 생각하고, 어, 네 시간을 해줬으면 하는데 모르겠네요. 그리고 과학. 아, 저희 애는 과중점으로 과학을 물화생지 다 합니다. 사실 엄청 걱정은 되지만 사회를 워낙 힘들어하는 애라 그러려니 하려고요. 어차피 이래도 저래도 다 힘든 거니까요. 어, 저희의 화학은 한번 다 봤었고 물리는 보다가 말았는데 조금이라도 기억나길 바라고 있죠. 그래서 방학에는 물리, 화학 위주로 일단 개념을 다지고 다져보려고요. 급할수록 천천히 하는 게 결국은 가장 빠른 길이었던 것 같아요. 제대로 못하면 하나만 하고 다시 하게 되면서 시간만 더 잡아먹거든요. 교재는 완자로 합니다. 저희 큰애는 선행이 좀 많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하이탑도 많이 봤었어요. 그런데 작은 애는 완자를 계속 보던 애라 혼자 하기가 완자가 편하다고 하네요. 뭐 교재는 사실 완자, 오투, 하이탑 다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교재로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생명지학은 개념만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계획은 완자만 한번 읽을 생각이에요. 사실 이만큼 하는 것도 힘들겠지만, 어, 학기 중에는 또 얼마나 노력해야 할지 눈에 선하네요. 그리고 과학은 부분적으로 인강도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나마 과학 인강은 집중해서 듣는 것 같아서요. 어, 부분적으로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될 때까지 어떻게든 하고 넘어가야죠. 어, 그래서 과학 공부 시간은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를 잡았습니다.
어, 문제집을 어떤 것으로 하는지 어떤 강사님 인강을 듣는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이가 좋아하는 교재 하면 되는 거고 정말 중요한 건 아이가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하는지입니다. 뭐 건성으로 하면 하루에 열다섯 시간 앉아 있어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계획상으로는 국영수가 네 과목 시간을 다 합쳐보니까 순 공부 시간만 하루에 여덟 시간 반, 아홉 시간이 나오네요. 솔직히 쉽지 않을 텐데 정말 집중해서 열심히 해줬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드네요. 다들 똑같으시죠? 수능 이 년도 안 남은 시점인데 이제 뒤로 물러설 시간도 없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번 방학 아이가 의지를 불태울 수 있도록 힘을 주는 말씀만 해주셔요. 너는 할 수 있고 이번 방학이 그런 시간이 될 거야. 어, 저도 구독자님 자녀들에게 기운 보내봅니다. 모두 함께 힘내고 후회 없는 방학으로 만들어 봐요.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